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clears throat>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3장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4절부터 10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들이 읽고 이렇게. 신약성경 191페이지 <clears throat> 사도행전 3장 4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기록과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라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구걸하는 앉은뱅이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손을 잡아서 탁 일으키니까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일어나가지고 살아난 역사가 있었죠. 이 역사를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 이름의 역사하심인데, 예수 이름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에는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는데, 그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킨, 그리고 그 기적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심히 놀라며 놀라는 그런 일을 이룬 사람들이 모여서 5,000명을 복음을 전했던 5,000명이 예수 믿는 역사가 나타나는 대집회가 일어난 거죠. 그런 기적의 발판이 뭐냐? 예수 이름의 권세에 정말 그 중심이 되는 권세는 뭐냐? 그분들이 기도하러 올라갈 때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권세입니다. 권세는 부여되는 힘을 권세라고 그랬죠? 기억나시죠? 내게 부여된, 내가 만든 힘이 아니라 주어진 힘이, 나라로부터 주어진 권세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예수 이름으로 인해서 내게 주어진 권세가, 그게 주어진 권세가 그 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예수 이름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내게 주어지는 능력이거든요. 내 안에 그 권세가 있는 거예요. 왜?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부여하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 때 예수 이름의 그 권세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이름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의 기도 응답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 권세를 누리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 예수 이름의 권세는 기도 응답의 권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이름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예수 이름으로 내가 구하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14장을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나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예수 이름을, 그 권세를, 그 능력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늘 예수 이름 불러요. 예수 이름을 많이 부르세요. 언제 불러요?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여, 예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권세가 나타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소개했어요. 하나는 영혼을 구원하는 권세가 있어요. 예수 이름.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어요. 그리고 기도를 응답하시는 권세가 있다고요. 엄청난 권세지요? 엄청난 권세. 하나 중요한 게 더 있었는데 지난주에 제가 사무총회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그 기도 응답의 권세로만 끝냈는데, 여러분 오늘 듣는 표정을 봐서 잘 한번 다음 주에 가르쳐 드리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고 하려고 그래요. 예수 이름은 기도 응답의 권세예요. 기도 응답이에요. 기도를 하면요 응답이 돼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이죠. 이름을 외치지 않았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성삼위 하나님께 간구를 했고, 이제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신약시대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그 예수 기도의 통로, 기도의 문, 그 권세가 예수 이름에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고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예수 이름으로 얻은 거거든요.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얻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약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내 이름으로 너희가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너희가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어쨌든 간에 이 기도에는 역사가 있습니다. 특별히 더 큰 은혜와 능력이 뭐냐? 본격적으로 성소의 휘장을 가르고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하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시는 그 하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는 더 큰 권세가 있는 거예요. 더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 많이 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예수 기도의 응답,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찾다가 뭐 별 은혜, 별 능력이 다 있죠. 뭐 정말 이 성경에 다 뭐 기도 응답에 대한 간증들이죠. 그런데 정말 그 본격적으로 필요한 응답이 뭘까를 찾던 중에 샘물에 관한 응답을 제가 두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하갈이 이스마엘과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죽어갈 때 먹을 것도 떨어지고 물도 떨어졌어요. 진짜 진짜 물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죽어갈 때 기갈에서 죽어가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죽이지 않겠다. 이스마엘 살려주겠다. 이스마엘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 민족을 이루게 됐고. 그리고는 여러분 창세기 21장 19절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밝혀주시니 샘물이 보였다는 거예요. 이 기도하면요, 샘물이 보여요. 이 샘물이 보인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면은요, 눈이 뜨인다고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기도하면 지혜가 생깁니다. 기도하면 분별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지 않으면 뭐가 뭔지 모르고 막 멍하게 그냥 그렇게 막 살아가요. 안개 속을 뛰어가요. 그런데 기도를 하면 명확하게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이지 않던 길이 보입니다. 보이지 않던 방법이 보입니다. 보이지 않던 사람이 보입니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뜻이 보인다니까요. 하나님의 눈을 밝혀주시니 샘물이 보였더라. 그래서 그걸 먹고 살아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앞길이 막막합니까? 왜 뭐 때문에 그렇게 나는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미안하지만.
기도를 하면 밝혀주세요. 여러분, 깊이 하나님을 묵상하고 초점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뢰이면 뭐가 이렇게 영화가 이렇게 쫙 펼쳐지는 것처럼 뭐가 정리가 되고 깨달아지고 하는 경험들 많잖아요. 그리고 막, 아 하는 거 많잖아요. 그리고 막 퍼즐이 맞춰지는 것도 좀 정리가 딱 돼서 결론이 딱 나는 거 많잖아요, 여러분. 아멘 해요. 그렇잖아요. 그게 기도 응답의 권세라니까요. 샘물이 보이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지혜가 생깁니다. 이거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 예를 드시더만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라고. 호흡. 숨 쉬는 거예요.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다. 호흡은 왜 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호흡 중에 중요한 게 생명 연장이고 또 하나가 뇌에 양분을 공급하는 거예요. 호흡이 멈춰지면 5분만 지나면 뇌세포가 다 죽어버립니다. 뇌의 양분은 산소예요. 그래서 숨을 잘 쉬면 머리가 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라는 것은 지혜를 주는 힘이에요. 성도의 호흡이라는 말은 성도들이 기도하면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깨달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던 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보세요. 언제까지 보일 때까지 기도하세요. 깊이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주목되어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막 이런 깊은 단계의 기도를 들어가면 분명하게 맑은 역사가 나타나요. 샘물이 보여진다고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할 때 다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고 기가 막히게 정리를 해가지고 다 보여. 이 하갈이 샘물을 봤을 때 그 기분, 어? 여기 있었나 이게? 이랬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샘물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보이지 않던 샘물이 보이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샘물 얘기하니까 또 하나가 생각이 나는 게 삼손이에요. 엔학고레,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물이다. 삼손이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쳐 죽이고 1000명이랑 전쟁을 했으니 얼마나 기갈합니까? 1000명이 아니라 10명이만 싸워도 그냥 막 거의 죽을 판일 텐데 그걸 다 하고 목이 말라가지고 이제는 거의 정신이 없는 거예요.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아, 하나님 나 죽겠다고. 지금 여기 광야에 물도 없고 내가 이제 죽게 생겼어요. 살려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묵하게 파인 곳을 덩 터뜨리셨어요. 그 속에서 샘물이 팍 솟아났다고. 할렐루야. 샘물이 팍 솟아나니 팍 터져나오니까 그냥 거기 가서 팍 뭐 발탁발탁발탁 발탁 먹고 살아났잖아요. 엔학고레 부르짖으면 샘물이 터집니다.
예, 답답합니까? 막막합니까? 너무 힘듭니까? 기도하세요. 엔학고레의 역사가 있습니다. 뻥 터져 오를 때 그 샘물이 팍 터져 오를 때 그 희열이 있지 않습니까? 아유, 하나님 이렇게 하시려고 이렇게 해주셨군요. 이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여러분. 샘물이 터져 오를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쌓이고 하나님 앞에 주목하여 기도할 때 보이지 않던 샘물이 보이고 그 우묵한 땅, 메마른 땅에서 샘물이 터져 오르는 역사가 있습니다. 인간의 방법, 인간의 수단, 인간의 생각으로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공대로 일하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 여러분. 계획대로 살아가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의 삶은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늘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보이지 않던 샘물을 보이게 하시고 메마른 땅에 샘물이 터지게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나고 간증거리가 넘치게 하고 그렇게 인도해 주셔서 어허, 하나님 이렇게 하셨군요. 아, 이거였네요. 그 지난주인가 이 집사 기도할 때 내가 적어놨어, 그거를 내용을. 딴 데다 적었네. 다 적었는데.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살아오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신 거에 감사합니다. 이거 그 고급 간증이에요. 내 뜻을 이루어주시고 내 소원을 이루어주시고 기도한 대로 되게 하시고 그래서 감사하고 보다 넘치도록 하시는 은혜를 경험한 것이 하나님 내 뜻대로 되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바라는 거 기도한 것보다 넘치도록 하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 은혜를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고 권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땅 계약하기로 했어요. 장로님 기도 많이 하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땅을 계약하기로 했어요. 땅 계약하기로 했는데 지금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제가 지난 기간 동안에 이 교회 또 재단 소유의 교회 그 재산 매각에 대한 전문가가 됐어요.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고 배우고 듣고 그랬는지. 일단은 한 가지는 10명 들으면 10명이 다 저 땅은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신 것이다. 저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 땅 누가 저렇게 사느냐고요. 저 돌산이고 저거는 개발도 안 되고 어쩌면 저거 허가도 안 날 수 있다. 저렇게 가파른 경사에 저 땅을 그렇게 산다는 거는 이게 땅값보다 개발비가 훨씬 많이 들어가는 땅이라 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 저거를 600만 원에 누가 사느냐고 뭐 이럴 정도로 그랬어요. 아, 근데 우리는 그렇게 했다고 그러니까 이야, 이건 기가 막힌 일이라고. 그리고 계약 조건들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막 처음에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왜 그렇게 전화해 볼 때도 많고 만날 사람도 많고 그 재단 일이라는 게 이게 교회 일보다 더 복잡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막 하면서 막 그러면서 기도를 쭉 해오는데 오늘 계약을 하기 앞서 어제 이제 계약을 하겠다고 계약금을 준비됐다고 연락이 왔는데 전율이 쫙 흐르는 거예요. 아, 이거 이제 <clears throat> 돈이 들어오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죠. 만약에 그냥 계약만 해놨으면 땅 저거 저 사람분들 활용하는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를 봐가지고 교회적으로 법적으로 어떠해야 될지 이거 저거 너무 복잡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을 조금 미루시면서 기가 막히게 이 사람 저 사람들을 연결시켜 주셔서 만나게 하시고 뭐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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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더니 이렇게 딱 해놓은 걸 보면서 아, 이거 내가 했으면은 이렇게 못했을 거다. 이런 생각조차 안 났을 텐데 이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마무리를 일단 하게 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 현재까지 너무 은혜가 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때 생각한 것이 아, 하나님이 앞서서 하시면 된다. 우리는 기도만 하면 평강도 누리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거기에 순종만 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기도가 우리의 엄청난 특권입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힘을 발휘해야 되는데 그걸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지요. 오늘 새벽을 지키는 기도의 용사 여러분, 기도응답의 권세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훤하게 보입니다. 메마른 땅에 샘물이 터져 오릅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방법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간증거리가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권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 이름의 권세로 응답하시는 그 권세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리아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리아 사람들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간증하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리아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태중에 있는 아이에서부터 어린아이, 청소년들, 청년들, 장년들, 노년에 이르기까지 부산에 같이 있는 모리아 사람들이나 타지나 해외에 있는 모든 모리아 사람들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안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건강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형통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지킨 하나님의 사람들 오른장 중에 붙드시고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오늘도 예수님 까닭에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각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한번 힘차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권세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기도의 용사가 되기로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할 때 응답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손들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업과 삶의 문제, 관계의 문제, 나타나는 일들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향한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땅의 평화를 위하여, 기회를 위하여 아버지 모든 일들을 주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는 아버지 역사 하나님이 큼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